Hello, hello. 들리는감? 안녕. 안녕, 안녕. 왜 불 끄고 있냐고? 불을 킬까 했는데 너무 역광이기도 하고 얼굴에 그림자 지니까 차라리 그냥 살짝 귀신처럼 보여도 이렇게 키는 게 어떨까 해가지고 이렇게 왔습니다. 머리 안 잘랐지. 좀 자를까 하기도 했었는데 약간 자르면은 깐머를 하기 힘들까봐. 자르면은 머리 깠을 때 요 정도 기장이 나오기 힘들어. 안 그러면은 머리 계속 맨날 덮어야 돼. 짧으면은 이게 안 넘어가니까. 으악. 오늘 샵 갔다가 <laughs> 와가지고 틱톡 찍고, 방금까지 틱톡 찍다가 아까 말한 것처럼 밥 시키고 또 오기 전에 밥 오기 전까지 딱히 할 것도 없는데 뭐하지? 좀 자야 되나 하다가 아, 버블 해야지 이러다가 라방 킬까? 해가지고 왔어. 먹방 하자고? 네, 먹방을 하기에는 지금 회사인데 밥을 숙소로 시켰어. 숙소에서 TV 보면서 에어컨 켜고 먹으려고. 물고 싶다니. 왜? 오늘 근데 진짜 너무 더워서 녹아내렸어. 진짜 아까 틱톡 밖에서 찍는데 너무너무 더워가지고 계속 이러고 미간에 힘이 안 풀렸어. 너무 더워서 막 이러고 있지 않았으면은 근데 눈이 계속 풀려 있었을 것 같았어. 그래가지고 계속 막 이러고 지금 아까 틱톡 찍다 와가지고 선풍기 여기 있거든. 그래서 선풍기 여기 들고 계속 이러고 있었어.
아니야, 멤버들이랑도 같이 찍었어. 모기 물린 데 다 나왔지. 짜잔. 다 나왔어. 원래 요 부근이 엄청 막 빨갛고 크게 부었었거든. 근데 다 없어졌지. 이게 탔냐고? 야구장 갔으면 안 됐어. 야구장 간 거 아직 안 돌아왔어. 시원한 바람 나오는 선풍기? 약간 그런 느낌인가? 여기가 차가워지는 선풍기. 근데 솔직히 효과 없어. <laughs> 솔직히 좀 효과 없어. 그냥 하다가 여기 물이 맺혀. 지금도 물 아직 맺혀있다. 여기에 물이 맺혀. 그거 이제 살짝 톡, 끝, 톡, 끝, 톡, 끝. 몇 번 하면은 다시 미지근해져 있던데? 솔직히 별로 안 시원해. 아니야. 그냥 물 고여가지고 사실 그냥 기분이 막 좋아지거나 그러지도 않아. 차라리 그냥 성능 좋은 바람 센 선풍기를 사세요. 그게 현명한 소비입니다. 그래? 물이 안 고여? 잘 샀다. 우리 건 물이 고여. 네이비? 네이비 잘 봤죠? 네이비가 잘 어울리는 남자입니다. 네이비가 좋아, 내 입이 좋아? 하하하. 하하. 나는야 갈고리 수집가. 나는야 갈고리 수집가. 띠용. <laughs> 뭐 그럴 수 있지. 아, 그럴 수도 있는 거지. 그래 안 그래? 어제 시안 찍고, 시안 되게 오래 찍었거든. 늦게까지. 그랬는데 쌤한테 나 원래 맨날 수분크림밖에 안 바른단 말이야. 근데 이제 쌤이 그 무슨 버블 마스크 그거랑 시카크림을 선물로 딱 주시고 모자까지 이렇게 딱 주셔가지고 하, 진짜 너무 너무 좋았었어.
Fingerprint? 많이 다르지. 많이 다르지. 우리가 지난번에 보여줬던 거는 그냥 딱 제스처 정도? 안무라고 하기에는 제스처 정도? 그냥 진짜 그냥 곡, 우리 왜 무대하는 곡 느낌? 지금 시안 제 뭐라고 해야 될까? 1안이라고 해야 되나? 이제 좀 더 수정이 될 수도 있는데 1안 본 거는 홍이랑 요치형밖에 없기는 해. 아직 멤버들한테 그 매니저님이 공유를 해주시진 않았는데 일단 컨펌을 받아야 돼서. 근데 일단 내가 가지고 있는 거는 홍이랑 요치형한테는 보여줬어. 제일 마음에 드는 동작 보여달라고? 그러면은 이거였는데 뭐 이걸 쓸 수도 있고 안 쓸 수도 있고. 근데 하면서도 쌤이랑 이제 뭐야 티칭을 하면서 했단 말이야. 그래서 같이 퍼디 쌤이랑 안무 마킹하면서 카운트 정리도 하고 완곡을 이렇게 쭉 마킹을 하는데 힘든 거야. <laughs> 그래가지고 쌤이랑 같이 그 딱 힘들고 살짝 숨 돌릴 수 있는 구간에 쌤이랑 이렇게 보고 허허, 이거 끝까지 할 수 있을까요? 막 이러면서 그랬지. 멤버들한테도 약간 처음에 안무 짜는 거 이제 연습실 어쨌든 멤버들이랑 같이 쓰니까 안무 나오는 게 보이잖아. 멤버들도 보고 살짝 헉, 우리가 생각했던 Fingerprint는 이런 바이브가 아니었긴 했는데 막 이랬어. 나도 사실 Fingerprint는 좀 약간 막 여유 있고 막 와 하는 이런 느낌을 생각하기는 했었는데 짜다 보니까 이게 막 그렇게 되더라고. 그렇게 되더라고. 근데 일단 많이 해놓고 덜으라고 하면은 덜면 되지만 없는 걸 일환으로 냈다가 또 더 추가해주세요 하면은 그건 좀 힘드니까 일단은 좀 바리바리 싸들고 가는 게 좋지 않나? <laughs> 그렇지 않을까?
솔직히 좀 힘들어. <laughs> 안무가 좀 많아. 내 안무 특. 안무가 좀 많음. 쪼개지는 박자가 많음. 가사 위주의 안무가 많음. 그래가지고 좀 힘듦. 맞아. 원래 컨펌은 100개 던져가지고 그 정도 나는 거지. 있을 그것도 준비를 해야 되니까 9월 있을 콘서트도 준비를 해야 되니까 셋리 만들어가지고 제 run-through도 다시 해야 되는데 Fingerprint <laughs> 가능하겠지? 가능하겠지? 가능해야지. 맞아. 9월 컴백 기사까지 났어요. <laughs> 빨리빨리 봐야지 우리. 다정해지는 법 활동 너무 금방 끝난 것 같지 않아? 음방 활동도 그렇고 우리 자주 봐야지. 많이 많이 봐야지. 그치? 나는 입이 간지럽다. 입이 근질근질하다. <laughs> 안 되지. 나는 스포를 그렇게 하지 않아. 왜냐면은 지금 이걸 보고 있을 분들도 계실 거기 때문에 그럴 수 없어. 오늘이 국제 여자친구의 날이야. 그래서 오늘 어떤 하루를 보냈어요? 그랬구나.
출근하고 퇴근했어라는 말에 굉장히 많은 일이 있었던 것처럼 보이네. 많이 힘들었겠어. 어사들이랑 밥 먹다가 체했다고. 그럴 수 있지, 그럴 수 있지. 나도 어제 그랬어. 어제 이제 갔는데 퍼디쌤이랑 같이 갔어. 안무 시안을 같이 갔는데 이제 또 몇 번 레슨을 같이 해주셨던 쌤도 계시고 했지만 그래도 아직 좀 그렇게 막 가까운 쌤은 아니었고, 그리고 처음 뵙는 분 두 분 이렇게 해가지고 5명이서 시안을 찍었는데 내 안무잖아. 내가 티칭을 해야 되잖아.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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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색하고 부끄러운 거야. 왜냐면 나는 거기에 계신 분들을 다 시안을 보면서 우리 시안을 몇 번 도와주셨었어. 그래서 알고 있는데 진짜 처음 뵙는 것도 처음인데 내가 안무를 알려줘야 돼. 댄서신데. 굉장히 부담이 많이 됐지. 너무 부담이 돼가지고 막 어제 보냈던 <laughs> 셀카도 기둥 뒤에 그 연습실이 기둥이 이렇게 홀 중 그 뒤쪽이 있어. 그 뒤에도 또 공간이 있어. 거기에 숨어가지고 턱 머리로 이렇게 턱 기둥 이렇게 탁 해놓고 탁 찍어가지고 낯설어 막 이러고 보낸 거야. 너무 너무 존경하고 좋아하는 분들이었지만 그랬다. 오늘 왜냐면은 어제 좀 춤을 계속 췄어. 그래서 아침에 보니까 붓기가 좀 빠져있더라고. 그래서 오, Good. 오늘 비주얼 good. 그리고 오늘 내가 오늘 입을 옷은 덧모도 괜찮을 것 같은데 깐모도 괜찮을 것 같다. 그럼 샵 가서 앞머리 까달라고 해야지. 탁 이렇게 앞머리 또 탁 까고 탁 이렇게 했지. 살? 아닌데? 나 지금 활동할 때랑 몸무게 똑같은데?
덤머 깐머? 솔직히 난 그냥 지금 기장이면 깐머. 왜냐면은 지금 기장에 덤머를 하면은 나는 컬을 무조건 좀 넣어야 돼. 그러고 눈을 계속 찔러. 근데 이게 앞머리가 계속 점점점 아무리 스프레이 같은 걸로 고정을 해놔도 점점 움직이거나 막 그러면은 점점씩 막 눌러 앉아. 눈을 막 찔러. 기분이 너무 안 좋아져. 그래서 나는 지금 정도 기장 내가 세팅 안 하면은 앞머리가 여기까지 오거든? 응, 한 요 정도까지 오거든? 세팅을 해가지고 깐머를 하는 게 딱 지금이 좋아. 나 고데기 잘 못하는데. 난 드라이를 잘하지. 내가 너보다 앞머리가 길어? 그러니까 난 근데 앞머리 짧으면 무조건 덤머. 짧을 때 깐머를 하면은 여기까지밖에 안 올걸? 앞머리 지금 이렇게 딱 떨어지는 머리가 여기까지밖에 안 올걸? 그러면 이제 또 너무 딩초니까. 아, 싫어. 딩초 싫어. 홍이? 내가 누구? 아, 맞아. 아, 고데기. 근데 난 고데기. 난 근데 고데기 쓰는 거 별로 안 좋아해. 고데기는 내가 그냥 고데기를 쓰면은 머리가 너무 이렇게 촉 하고 눌러 앉는다고 해야 되나? 그래가지고 그냥 드라이로 딱 이렇게 띄워놓고 자연스럽게 나온, 어차피 반곱슬이라서 컬은 자연스럽게 나온단 말이지. 그래서 그거 이렇게 칙칙 해놓지. 응? 목도리하고 엘베샷? 그 머리는 너무 오래전인데? 내가 한 머리기는 한데, 아, 고데기 했을걸? 그때? 한창 그 시즌 때 내가 연습하던 게 있었어. 그러니까 머리가 내가 그때 한 요만큼까지 길었었단 말이야. 그러면은 이제 고데기를 이렇게 마는 게 아니라 이렇게 말아가지고 한 구다리를 잡아가지고 요렇게 감아. 머리가 요렇게 꼬불꼬불 된단 말이야. 그거를 여러 개를 만들어. 여러 개를 만들고 그걸 이제 좀 왁스를 살짝 탁 해가지고 손에 비비고 약간 그 페이보릿 정빈이 때 정도로 이렇게 딱 컬을 계속 크게 말아. 좀좀좀 말아. 그거를 왁스로 타다다다 풀면서 스타일링을 잡는 거지. 그러면 내가 예전에 했었던 그 볶은 머리, 뽑고 덮은 머리가 딱 나오는 거지. 근데 그 머리는 약간 좀 그 시즌에 괜찮았던 것 같아. 지금은 여름이기도 하고 좀 시원했으면 좋겠는데 그때 겨울에는 좀 포근포근하고 살짝 그런 감성이 있잖아. 그러니까 좀 볶아가지고 살짝 귀여움도 살짝 넣고 했었던 그런 느낌이 있지. 머리 해달라고? 야, 근데 여기 이상 내려오는 머리를 만진 적이 없는데 내가 가능할까? 배달 이제 곧 도착. 잘라서 <laughs> 가면 된다고? 안 돼. 야, 근데 나는 그 문 앞에 놓고 가달라고 그 주문을 넣어놓기는 했는데 전화가 오지는 않겠지? 빠빠이는 하고 가야 되는데. 냅두면 기는 게 맞기는 한데 안 되지. 맞아, 냉면 진짜 퍼지면 안 돼. 물냉이란 말이야. 물냉이야, 안 돼. 나 근데 비냉이 뿌는 것보단 물냉이 뿌는 게 낫기는 해. 아, 비냉파구나. 비냉도 좋지. 나 비냉도 좋아해. 비냉은 삼겹살 먹을 때 좋아해. 근데 갈비만두 아니면 이런 양념 있는 고기 그런 거 먹을 때는 난 무조건 물냉. 김치만두파라고? 전 갈비만두파예요.
김치만두? 아, 약간 나는 그 김치만두 특유의 그 씹는 거에 오는 쾌감이 없달까? 그래서 김치만두가 좀 그래. 새우만두 딱 먹어봐. 탱글탱글. 응? 얼마나 좋아. 갈비만두도 딱 그렇고 고기만두도 딱 먹었을 때, 야, 내가 지금 먹고 있는 거는 단백질, 고기, 이 와일드함. 근데 김치만두. 뭐 그렇다고요. 맞아. 뒤에 누가 있었어. 누군진 몰라. 지금 내 뒤에 사람이 눈에 들어오는 거야? 내가 지금 여기 이렇게 있는데? 응? 이제 곧 도착하겠다. 35분에 빠빠이 할게. 그치, 그치. 보이면 안 되지. 먹는 거 구경 안 되냐고? 부... 딤섬? 딤섬은 아직 안 먹어본 것 같은데. 딤섬을 내가 먹어봤나? 요치 형이 먹는 거를 내가 먹어봤을 수도 있어. 맛있어, 먹어볼게. 만약에 먹어도 된다고 하면? <laughs> 나도 가고 싶지 않아. 하지만 나의 냉면이 기다리고 있는 걸. TV로? 그냥 유튜브 틀 것 같기는 한데 보고 끌리는 거 보지 않을까? 냉면이야 우리야. 당연히 파워죠. 당연히 파워인데 저도 인간이기 때문에 연료가 필요합니다. 하루를 살아가려면.
하루를 살기 위해 제 배에 무언가가 들어가야 돼요. 이제 35분이 됐어. 빠이빠이. I love you. 응, 내 앞머리에 하트 있다. 슉. 앞머리 하트. 빠이빠이. 빠이빠이.